안녕하세요, 미드필더입니다. 토트넘이 오늘 새벽 펼쳐진 사우스햄튼과의 리그 경기에서 2대1 역전승을 거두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습니다. 며칠간 무리뉴의 경질과 메이슨 감독 대행 선임, 그리고 슈퍼리그 탈퇴 선언으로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 열린 첫 경기였는데요. 직전 경기 발목 부상으로 케인도 빠져있는 상태에서 당장 주말에 있을 맨시티와의 카라바오컵 결승을 위해서라도 승리가 절실했던 토트넘이었습니다. 경기 시작 전 미나미노 선수와 인사를 나눈 손흥민 선수. 케인이 없는 상태에서 자신이 보여줘야 한다는 압박감이 컸을 텐데요. 전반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경기 초반 요리스의 슈퍼세이브에 의해 몇 차례 실점 위기를 벗어난 토트넘은 결국 전반 29분 잉스에게 헤더 선제골을 내주고 말았는데요. 그리고는 소득 없이 전반 종료. 이때까지만 해도 경기장 관중석에서 지켜보고 있던 케인과 레비 회장은 마음이 참 착잡했을 테고, 화면으로 지켜보던 팬들도 무리뉴 때와 별반 차이가 없는 모습에 SNS에 실망감을 내비쳤습니다. 하지만 하프타임 후 눈빛이 달라진 토트넘 선수들. 후반 이른 시간에 베일의 동점골로 역전의 발판을 마련합니다. 여기서 손흥민 선수는 골대로 들어간 공을 집어들고 celebration을 하고 있는 선수들에게 달려가 얼른 복귀하자고 다그쳤는데요. 사실 손흥민 선수도 같이 celebration을 하고 싶었을 겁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베일의 골에 대한 질문에 영화를 보며 팝콘을 먹는 것처럼 매우 달콤하고 멋진 골이었다고 대답할 정도였죠.
Why did it was a finish that was? No, it was really soft and nice, like I think it was a nice, nice movie with the popcorn. It was always <laughs>
다시 돌아와 손흥민 선수의 이 행동에 분위기 파악을 한 선수들이 celebration을 멈추고 바로 뛰어들어갑니다. 그리고 후반 29분 손흥민 선수가 레길론의 패스를 그대로 때려 골로 연결시키며 기다려왔던 역전골을 만들어냈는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VAR 체크 후 모우라의 옵사이드 판정이 선언이 돼 골이 취소가 됐죠. 새벽에 소리까지 지르며 시청했던 저도 너무 아쉬운 순간이었습니다. 저도 이렇게 아쉬운데 손흥민 선수는 오죽했겠습니까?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인터뷰에서 아까웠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다.
this lot the goal was happening. So
심판에게 말해봤자 우리의 에너지와 시간 낭비일 뿐이었고 남은 시간에 골을 넣는 것이 중요했다고 말했습니다.
it is how it is. We can't argue about it. So I think if we were talking about this and
그리고 후반 44분 레길론이 파울을 얻은 지점이 VAR 확인 결과 페널티킥으로 선언이 되면서 손흥민 선수에게 결승골 및 역전골 기회가 찾아옵니다. 정말 떨리는 순간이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모두의 긴장 속에 보란듯이 골을 성공시켰고 이번에는 선수들과 celebration을 마음껏 즐겼습니다. 관중석에서 지켜보던 케인도 점프 없이 특유의 celebration을 보여주며 함께 기뻐했습니다. 그리곤 후반 추가 시간 라멜라의 코너 쪽 시간 끌기, 그리고 베일의 허벅다리 노출과 함께 경기는 2대1 토트넘의 역전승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후반전 멋진 경기를 보여주며 선임 후 첫 경기에서 승리를 따낸 메이슨 감독 대행은 선수들 한 명 한 명에게 다가가 격려를 해줬는데요. 특히 손흥민 선수와의 포옹 장면이 SNS에 올라오면서 팬들은 2015년에 팀 동료에서 감독과 선수로 눈물이 나게 하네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팬들은 경기 후 올라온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를 보고 이거지, 이 미소를 놓치고 있었어. 그가 저 웃음과 함께 돌아왔어. 그거면 돼. 단지 결승전에 뛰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저는 우승자가 되길 원합니다. 이게 우리가 필요한 정신력이지.
처음엔 해리케인 발음으로 인터뷰를 시작하더니 다시 그의 평소 발음으로 돌아왔고 마지막엔 리더처럼 말하네. 브라보 소니, 일요일에 우릴 자랑스럽게 해줘. Come on you Spurs. 만약 일요일에 케인이 뛸 수 없다면 소니를 중심으로 전략을 세워서 그가 최대한 찬스를 얻을 수 있게 해. 그럼 그가 우리에게 우승컵을 가져다 줄 거야. 베일이 동점골을 넣고 celebration을 했을 때 대단한 리더십을 보여줬지. 정말 사랑해 소니. 넌 진짜 레전드야. 난 너가 이 팀을 위해 보여주는 모든 것에 감사해야 하지 않는 일부 팬들을 믿을 수가 없어. 너의 헌신과 퀄리티 그리고 열정은 결코 의심의 여지가 없지. Top player, top man 이라는 반응을 보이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선수들과 함께 celebration 하는 모습에는 저 미소, 저 미친 미소, 미소 미쳤다. 내 심장 정말 행복해 보여. 이건 못 참지. 페널티킥 때 케인의 반응도 역시나 웃게 했어. 엉망진창이었던 지난 며칠 이후 터치라인에서 라이언 메이슨과 함께 잘 싸워 얻은 승리는 내가 왜 이 클럽을 사랑하는지 상기시켜주네. 아름다워. 우리가 손을 중심으로 돌아간다는 증거야. 지구가 평평하다고 믿는 자들은 이 사진이 가짜라고 말하겠지. 한동안 토트넘 경기 이후에 이렇게 기분 좋을 때가 없었는데 살맛나네. 내 말이. 그들이 다시 행복해하는 걸 보니 기뻐. 승리는 언제나 가장 행복한 백신이지. 라는 반응을 보이며 함께 기뻐했습니다. 이제 한국 시간 26일 월요일 새벽에 있을 맨시티와의 카라바오컵 결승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양팀의 주축 선수인 해리케인과 데브라이너가 발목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한 지금 인터뷰를 통해 가슴 벅찬 출사표를 던진 손흥민 선수. 정말 오랜만에 8,000명의 관중들이 웸블리 경기장을 찾게 됐는데요. 이 경기에서 양팀의 멋진 한판 승부가 펼쳐지길 기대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